교회 안에 잘못된 직분자의 정체성은 직분자들이 담임 목사를 견제하는 자로 생각을 합니다. 담임 목사를 감시하는 역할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담임 목사를 통해서 일을 하고자 할 때 직분자들과 힘을 모아서 힘을 모아서 사역을 감당해도 될까 말까 하는데, 이게 심하게 견제하고 있으면 어떻게 사역이 원활하게 다 이루어지겠습니까? 직분자는 담임 목사의 협력 관계이지 경쟁 관계도 아니고 견제 대상자도 아닙니다. 그래서 일꾼들의 믿음의 정체성은 담임 목사님을 돕는 자라고 합니다. 이게 사도행전 오늘 본문의 초대교회 사도들의 구제를 돕는 자로 집사 직분을 세워서 사역을 감당하는 것을 통해서 충분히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절 하반절에 보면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가 사도들이 이 일 구제하는 일을 직분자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오늘도 교회 안에 다양한 일꾼들을 세워서 담임 목사를 도와서 사역하게 함으로 교회가 평안하고 부흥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번에 우리 교회 안에서 여러 직분자들을 세우기 원하십니다. 교회가 귀한 직분자들을 세우는 것은 교회 안에 큰 복이고 큰 자산. 우리를 가장 사랑하신 구속자 주님이 불렀다는데 이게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나를 대신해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주님이, 그리고 그 핏값 주고 사온 교회 사역을 맡겠다는 것, 이게 놀라운 감격이고 감사하고 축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